안녕하세요. 엄마의 다육생활입니다. 엄청 오래간만이죠? 어, 십일월 중순인데 한 저번 주 일주일은 또 추웠고 요번 주에는 따뜻하고 다음 주에는 또 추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일요일 날인데 제가 이제 바닥에 있던 화분 다 정리해서 여기 이제 올려놨어요. 근데 올리다가 보니까 얘가 이제 아도데스거든요. 요 아도데스가 어, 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얘를 제가 삼월 달에 제가 드렸거든요. 근데 삼월 달엔 잠깐 잎이 이렇게 벌어지다가 하루 이틀 벌어지다가 바로 오므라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여름, 그러니까 한 삼, 사일 됐나요? 얘가 이렇게 잎이, 잎장이 벌어진 지가. 얘가 동형이라 봄, 여름까지, 가을까지 계속 잎을 다물고 있다가 한 삼, 사일 전부터 추워지니까, 어, 저번 주부터 추워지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되게 얼굴도 조금 했었어요. 이렇게 작아가지고 물을 줘도 크지도 않고 해서 얘는 왜 이럴까 <laughs> 그랬는데 얘가 보니까 동형이라, 동형다육이라 어? 요렇게 이제서 지금 이제 성장하려고 이렇게 입, 입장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응? 요렇게. 아유, 신기해 정말. 요렇게 요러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 신기해요. 여기는 잎꽂이들이고요. 아, 그리고 잎꽂이가 또 예쁘게 된 게 제가 다육이를 밖에 뒀다가 몇 개 이제 안에다 들여놨는데 요렇게 퍼플 딜라이트 얘도 되게 이쁘게 잘 되네요. 색깔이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잘 되고 있고, 아, 그리고 여기 을려심, 을려심도 저기 거리대 있다가 저번에 뭐 영하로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안으로 또 다시 다 데리고 왔거든요. 몇 개를. 근데 요렇게 얘도 얘가 적심해가지고 삽목한 거예요. 제가 적심인데 이렇게 잘 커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자구도 많이 생기고 똘망똘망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얘는 스노우바니 잎꽂이, 얘도 잎꽂이인데 지금 안에 있다가 밖에 내놨더니 이렇게 단단하게 확실히 노숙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애들이 잎장도 두꺼워지고 잘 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얘도 라우리도 제가 밖에 있다가 또 얼을까봐 저번에 입동 지나고 나서 그래서 안으로 몇 개 데리고 왔어요. 얘는 방울복랑. 얘도 잎 엄청 통통해졌어요. 신기해 진짜. 여기는 칼라 미니 염자 아르제. 음. 아, 그리고 제라늄이 이렇게 또 얘는 잎, 잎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여기다 올려놓은 거예요. 얘가 꽃기린, 아니다, 꽃기린이 아니라 제라늄인데 요렇게 이쁘게 또 잘 피고 있네요. 요새 여기 꽃대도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도 있고. 얘는 히아리움. 얘가 마리아. 마리아인데 얘가 철화로다가 크는 것 같더라고요. 잎이. 얼굴 분지는 많이 했어요. 얼굴이 세 개로. 얘는 몽블랑. 저번 주에 추워가지고 몇 개 안으로 들여놨거든요. 이렇게. 얘는 올리비아. 춘매. 아, 제라늄. 저는 얘가 너무 신기해요. 아도데스. 이렇게 막 잎장이 벌어지고 요즘에 막 크는가 봐요. 아유, 아무튼 다육이 참 신기한 것 같아. 그냥 평범한 다육이도 있지만 신기한 다육이도 많아요. 얘도 되게 잘 크고. 감사합니다.